네, 안녕하세요. 오늘 혁신과 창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병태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요즘 사실 블록체인 얘기만 잔뜩 나오긴 하는데요. 작년까지는 그 알파고 때 덕택에 에이아이가 대세였습니다. 그죠?
예.
근데 요즘 얘기가 없어요, 사실.
아, 그런데 실제 그 큰 회사들은 아, 블록체인은 이제 일반인들하고 뭐 몇몇 기업 거래 시장에서 요란하지만 큰 아이티 회사들은 인공지능에 관한 투자들이 뭐 어마어마하죠. 예, 그래서 지금도 그 벤처 투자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영역을 굳이 따지면 인공지능하고 블록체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요즘 그 예전에 이제 누구나 주식회사를 만들어서 에스케이티는 누구라고 하는 그 스피커를 만들었고요.
예, 스마트 스피커요. 예.
네, 케이티는 기가지니라고 하고 네이버에서는 프렌즈, 카카오에서는 카카오 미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카카오 미니 광고는 많이 하고 있던데, 예전에 제가 듣기로는 이, 이 스피커 중에 그런 영상도 돌긴 했어요. 사실 그 뭐냐면은 누구였던가요? 누구에서 이제 그, 그 기자들 불러놓고 자 이거 잘 됩니다 하면서 보여준데 그 피자를 야 뭐 뭐죠? 그때 이름을 누구야? 누 아, 무슨 스피커 이름, 이름이 있을까요? 그 뭐 뭐야? 피자를 주문해줘 이랬더니 바로 답이 피자가 취소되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때 그 영상은 다 삭제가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지금은 좀 어떻게 수준이 많이 높아졌나요?
예, 그 인공지능 분야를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크게 보면 지금 말씀하시는 게 이제 그 어, 어, 언어 처리 영역, 자연어 처리 영역이나 그 음성 인식이라고도 그러고요.
네네.
어, 그런 영역이 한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나 동영상에서 추출하는 컴퓨터 비전 영역이 하나가 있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데이터 분석해서 어, 뭐 미래를 예측하고 알파고 같은 그 분석적인 인공지능.
음,
그래서 한 크게 세 가지 영역에 이 따로 이게 이제 인공이라는 게 하나의 기술이 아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 어, 세 가지 영역에서 지금 어, 각자 발전을 하고 있고요.
음.
어, 그런데 컴퓨터 비전이 사람 눈보다 어, 이렇게 사진에서 사물을 식별하는 능력이 초, 추월한 게 한 이천십사 년 말에 됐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린 벌써 여러 군데서 그걸 활용하고 있는데, 뭐 대표적인 게 가장 아, 간단한 게 저 주차장에서 이제 더 이상 번호표 안 뽑는, 예, 그 주차권 안 뽑는, 되게 컴퓨터가 인식해가지고 다 열어주고 정산하잖아요.
음. 네, 그렇죠.
이 자연어 처리 꿈이 참 오래됐었는데 그
근데 제가, 제가 이제 전자공학과 출신이거든요. 그래 영상 시스템 전공인데 이천삼 년이었던가 이천사 년에는 그 이 인식 자체가 어려워가지고 매번 오류가 났던데 벌써 십 년 만에 시대가 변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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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예, 이천십사 년 말에 어려운 사진 막 섞어놓고 그, 그게 이제 뭐냐 이러는 걸 식별하는데 사람 눈보다 빠른 시간에 사람 보고 식별하라 그러는 거하고 컴퓨터가 식별하는 거하고 하면 컴퓨터가 더 이제 요새 인공지능이 더 잘하거든요.
네. <laughs> 큰일 났네요.
이 언어 자연어 처리가 우리가 외국인하고 대화할 때 대화에 무리가 없다 그랬을 때 상대방이 하는 어, 단어의 구십오 퍼센트를 우리가 정확하게 인식을 하면 어, 이 저기 대화에 무리가 없다고 그러거든요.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그 구십오 퍼센트의 에, 인식률, 이게 아주 마의 벽이었거든요.
음.
그런데 그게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 구글이 처음으로 돌파를 했어요.
예. 아, 저번에 한번 보니까 이제 주문을 그 컴퓨터가 하는 걸
예, 예, 그거는 이제 또 다른 얘기인데, 에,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사람이 하는 말을 컴퓨터가 알아듣게만 훈련을 시켰잖아요.
네. 네네, 그렇죠. 예.
근데 구글이 요번에 그, 그게 이제 인공지능 duplex라고 그러는 거네.
예.
에이아이 duplex는 뭐냐면 아마 아, 많은 시청자들도 애플의 시리는 익숙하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의 빅스비도 익숙하고요.
네네네.
말하면 알아듣는 거잖아요.
네.
아, 그래서 아마 지금 쓰고 계시는 에스케이의 티맵 이런 것도 다 그 누구라고 하는 에스케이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 스피커 기능이 이 스마트폰에도 구현이 돼 있어서 어, 이 내비게이터, 내비게이션에서도 뭐 목적지 해주면 찾아주고 가고 이렇게 말을 인식하거든요.
네네네. 음. 음. 네네.
어, 특히 그, 어, 택시 운전하고 이러신 분들은 잘 쓰세요. 사실은 왜냐하면 손이 잘, 예, 운전할 때 그러니까 의외로 잘 쓰시고 있는데 그, 그래서 이제, 어, 이쪽 분야에 최근에 아주 투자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났고요.
아. 그렇죠. 운전할 때는. 네네.
어, 당연히 선두주자는 구글하고 아마존이에요.
네.
어, 그래서 아마존의 이제 알렉사, 이 스마트 스피커, 이게 전체 시장에 뭐 압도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근데 한국인은 <laughs> 예.
알렉사가 어, 한국에는 이제 잘 안 되죠. 어, 그게 <laughs> 예, 그래서 그렇죠.
영어로 해서 그런 건가요?
이제 한글말 인식은 또 다른 훈련이 필요하니까요.
네.
근데 이 보통 알렉사를 어, 쓰지 않는 고객들이 월 천 불 정도를 아마존에서 물건을 사는데, 에, 그 알렉사가 들어가면 한 천칠백 불 정도 산다고 그러거든요.
네. 예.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켤 필요도 없고 노트북을 켤 필요도 없고 그냥 말로 하면 주문이 되니까.
아. 그 정도로 늘어나요? 그냥 뭐, 어, 뭐 내가 늘 쓰는 기저귀 주문해줘 이러면 끝.
에, 그, 그, 아, 그냥 알렉사 그래놓고 뭐 주문해줘 그러면 주문 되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그래서 애들이 자꾸 오용을 한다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뭐 잘못된 주문도 가는 경우도 있고 애들이 노는데 알아듣고 어, 그렇기도 하고 애들이 부모님 없을 때 대꾸를 해주니까 스마트 스피커하고 말을 하면서 뭐 이렇게 거친 말을 써서 애들 말버릇을 바꾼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이 년 사이에 신생아 이름 중에 알렉사가 오십 퍼센트 줄었거든요.
예. 예. <laughs> 어, 그, 아, 그, 어.
왜냐하면 애하고 스피커하고 이름이 같으면 에, 예, 스피커가 이제 헷갈리니까요.
<laughs> 예, 계속 스피커를 부르는. <laughs> 예.
그래서 줄고 그렇게 해서 그 음성 인식이 최근에 아주 급격히 증가했고요.
아,
구글은 그 전화를 걸어주는 거는
예.
우리가 지금까지 인, 음성 인식했던 거의 역방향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 스마트폰한테 구글한테 에, 식당 예약을 해줘.
아,
그러면 이제 구글이 전화를 해서 식당 예약을 하는 음, 기능인데, 그래서 꼭 사람처럼 말하게 만든 거예요.
어, 네. 예, 그, 좀 되게,
그래서 어 근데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 옛날에 우리 공상과학 영화에 보면 컴퓨터가 하는 얘기들은 상당히 우스꽝스러운 발음을 하잖아요.
예,
그 기계음으로. 어, 최근까지도 다 그랬었죠.
네.
그래서 text to speech라고 하는 게 그런 겁니다.
네네.
텍스트 써주면 읽어주는데 에, 기계가 우리 그런데 그런 거죠.
뭐, 스타워즈에 나왔던, 어, 예.
예, 예. 그런데 이 구글이 뭐를 한 거냐면 그, 어, 이 사람이 말하는 습관을 가지고 어, 음파, 우리 음성이 내는 오디오 파장을 컴퓨터가 그대로 흉내를 내게 만든 거예요.
예. 예. 예.
사람은 글만 읽는 게 아니잖아요.
아, 예.
어, 음, 음, 뭐, 어, 그런 소리도 내고 입술 쩝쩝거리는 소리도 내고 호흡 소리도 나고 그러잖아요.
예. 오,
그런 걸 다 흉내내게 그 알파고에 적용됐던 딥마인드를 가지고 그게 이제 웨이브넷이라고 그러는데 그 음파를 어떻게 그대로 흉내내게 하는가를 훈련을 시켜서 어, 그 기능을 이용해서 이제 뭐 어, 원래 올 팔월부터 나올 거라고 이미 announce를 했는데 그 미장원이나 뭐 이런 데서 전화 이 마치 사람인 것처럼 전화를 거는 거예요.
어, 예. 음, 어, 예. 음.
그런데 이제 그래서 또 예, 이제 뭐 한글 인식을 시키고 그러는 데는 또 많은 트레이닝이 훈련이 필요하니까요.
아직 한글은 안 나오겠죠? <laughs> 예.
어, 그 거꾸로 이제 이게 사회 문제가 될 거다.
예.
전화 받는 사람은 이게 그, 예, 스마트폰이 거는 전화인지 사람이 거는지 모르잖아요.
컴퓨터인지 사람인지 모르는, 예. 예.
그래서 또 뭐 벌써부터 규제를 해서 이게 어, 대행을 하는 거면 그 스마트폰이 대행하고 있는 거라는 거를 어, 뭐 얘기를 해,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laughs> 네. 아, 앞에, 앞에다가 뭐 말을 먼저 해야 된다.
그 뭐 왜 그래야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laughs> 그런 아이디어를 낼 정도로 그래서
아유, 사람이 저는 뭐 로봇입니다라고 <laughs> 얘기하고 할 수도 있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그 어, 소위 컴퓨터 비전, 사진 쪽, 이미지 쪽의 인공지능, 그다음 음성 인식 쪽의 인공지능, 그다음에 이제 분석의 인공지능 이 세 개가 동시에 발전을 하고 있고 최근에 이, 이 음성 처리, 자연어 처리, 이 언어 처리 쪽에도 어, 상당히 많은 투자가 이루어지고 새로운 제품이 막 쏟아져 나올 예정입니다.
네. 네. 아. 예. 분석 얘기를 하니까 저기 알리바바에서 이번에 일 초에 이만 개의 광고 카피를 제작하는 인공지능 프로그램 서비스를 냈다고 해요. 야, 일 초에 이만 개 광고 카피를 제작해 놓으면 어디다 쓸까요? <laughs> 저는 이게 더 좋은 건가?
그 제일 예, 그 사실은 뭐 우리나라 광고 잘했다는 사람들이 이 광고 카피 하나 잘 만들어서 이 뭐 뭐 침대는 가구가 아니야 이런 거 되게 유명하죠.
<laughs> 네. 네, 그죠. <laughs> 예.
예, 그 다음에 그 지금 정치권에 영입된 분들이 다 그런 분들이죠.
뭐, 뭐.
그래서 이렇게 뭐 소주 이름을 처음처럼이라고 만들고 뭐 참이슬이라고 만들고 이런 것들이 다 그, 예, 그런 건데 다 우리가 좋은 광고라는 게 이 광고 카피를 얼마나 이, 잘 이해하기 쉽게 하느냐를 하는 거고, 광고하는 사람들이 카피 아이디어를 내면 고객이 고르고 그런 거잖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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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손, S. <laughs> 예. 음, 네네.
그러니까 만약에 인공지능이 제품이나 타겟 고객의 특성을 집어넣고 나면 거기서 어, 될 만한 카피를 많이 만들어내주면 그 집에서 좋은 거 고르기 쉽잖아요.
어. 음. 아.
그래서, 그래서 그거는 어디다 쓰냐가 아니라 사실은 광고주가 이제 고르는 거죠.
아.
<laughs> 예.
근데 예전에 이제 마이너리티 리포트라는 그 영화가 있는데요.
음. 예.
그 사람이 지나가면 그 사람에 맞춰서 이제 광고가 이렇게 쭉 뜨는 그 생각이 갑자기 나더라고요.
예.
이렇게 네. 많이 만들어 놓으면은 사람마다 광고 카피가 다를 수도 있잖아요. 느낌이 뭐 예를 들어서 어린애에게 나이 든 사람의 광고 카피를 줄 수 없는가 하고 똑같은 그런 느낌도 한데 이게 많이 발전을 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예.
제가 이게 사진도 하나 있는데 이게 그 아마존에서 이제 그 변기 물레라는 그것도 이제 알렉사에게 주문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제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이 사진이. 이런 것처럼 저 모든 이제 아이오티가 다 연결이 되는 초연결 사회가 이제 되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
이 인공지능 중에 그 컴퓨터 비전 쪽하고 언어 처리가 제일 유용하게 쓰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네네. 네. 음.
사물하고 사람이 할 때 컴퓨터 비전은 이제 제스처를 인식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어 뭐 티비를 보시다가 아, 손가락으로 X자를 한다든지 그러면 뭐 어, 파워가 나간다든지 아니면 입에다가 손가락을 갖다 대면 예, 묵음 처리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컴퓨터 비전이거든요.
예. 어. 소리가 없어지는. 어. 예.
그 다음에 뭐 손을 올리면 어, 불이 점점 밝게 되고 내리고, 그 다음에 에어컨 온도 같은 거 그렇게 하죠.
어. 예.
그리고 방향 이런 것들이 컴퓨터 비전 쪽의 인공지능이고요.
예.
아, 그 다음에 이제 말로 하면 되는 거니까 알렉스, 어, 아마존 알렉사가 이제 대표적인 그 스마트 스피커니까.
어. 음. 네네.
그리고 우리나라도 아이티 회사, 통신회사, 아, 유통회사가 뭐 서로 지금 경쟁적으로 스마트 스피커를 내놓고 있고, 이게 몇 년 전에 이제 우리가 스마트폰이 막 증가하다가 지금 어, 시장이 좀 죽고 있잖아요.
음. 네네. 네네.
예, 그래서 최근에 늘어난 게 이제 그 스마트 시계, 예, 그게 개수로는 상당히 많이 늘고 있고요.
음.
그거보다 더 빠른 속도로 지금 증가하고 있는 게 스마트 스피커예요.
아.
아, 스피커고, 예, 스피커가 좀 있으면 경쟁하게 될 게 이제 스피커 기능을 갖는 집안에 있는 소셜 로봇.
아.
예, 그러니까 우리 저 일본 쪽에서 뭐 강아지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했는데 했었잖아요.
휴, 휴 예.
그런데 예, 그런 건데 집안에 이제 이게 움직여 다닐 수 있으면 할 일이 훨씬 더 많아요.
휴보인가?
아, 그러니까 스마트 스피커는 한 군데 서 있잖아요.
아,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다른 방에서는 못 쓰고 뭐 이런 거니까. 아, 그래서 움직이고 다니면 뭐 우리가 없는 동안에도 얘가 돌아다니면서 뭐 어, 청소도 <laughs> 청소 로봇을 조종하겠죠.
음. 뭐 청소도 하고. <laughs> 예.
<laughs> 그래서 뭐 어, 어느 방 가서 지금 애기 잘 자나 찍어줘 그런 가서 사진도 찍어서 줄 수 있고 그런 거니까.
아, 예.
아, 그래서 그 그다음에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누가 장악하냐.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보면 아, 아이티 회사가 아, 회사의 사무실에 있는 컴퓨터를 누가 장악하냐.
음.
그러다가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손에 들고 다니는 아이티를 누가 장악하냐 그런 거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나머지 공간별로 보면 집안의 걸 누가 장악할 거냐.
음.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여러 회사들이 경쟁을 하는데, 한동안은 구글이 네스트라고 그 온도 조절 장치하는 아, 그걸 두고 그게 집안의 허브가 된다고 그랬었고, 셋탑박스 회사들은 그 셋탑박스를 집안에 스마트 장악하려고 그러고, 근데 요즘은 그거보다는 이 스마트 스피커가 훨씬 그 유용한 수단인 것 같고요.
네네네. <laughs> 예. 아.
오늘도 이제 뭐 아까 제가 여기 오는 길에 그 매경 기자가 전화를 해서 물어본 게 그 구글이 이제 그 오토넷인가요?
음.
그 어, 저기 자동차 안에서 엔터테인먼트 어 <laughs> 네, 그래서 그거를 곧 출시한다.
네, 오늘 뭐 어떤 내용에는 카카오 내비를 넣었다 이런 얘기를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근데 이제 그, 그것도 차 안의 공간을 누가 장악하냐 이런 식으로 아이티 회사들이 어느 공간, 그러니까 집안, 차 안, 뭐 이렇게 사무실에 플랫폼을 누가 장악할 거냐를 가지고 경쟁을 하죠.
네. 네, 그렇죠. 아, 저, 저의 모든 삶의 공간들이 지금 전쟁 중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전에 전격 제트 작전이라고 혹시 아세요?
예. 아, 그러면 <laughs> 그게, 그게 이제 예, 음성 인식이 되는 자율주행 자동차죠, 그죠?
키트 빨리 와 하던 그때 시대가 벌써 <laughs> 예, 예, 그리고 그 시계였잖아요.
예, 어. 예,
스마트 시계를 가지고서 했던 그 생각이 벌써 지금 이십 년 만에 팔십 년대였죠, 그게?
음, 예, 예, 예. 그래서 예, 그래서 이 음성 인식이 아주 급속도로 지금 발전하고 있는 영역입니다.
어.
예, 예.
아, 그 한국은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지금 제가 프랑스, 아, 지금 독일 메르켈 총리도 국가 전략이라고 해서 뭐 이제 강조인데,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양면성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그 이 한글로 뭐 하는 거는 국내 기업들한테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예, 외국에서 어, 어, 그 어, 한글 한글을 위해서 얼마나 돈을 많이 써서 그 인식하냐.
음,
근데 이제 시장이 작은 언어잖아요, 그죠?
네, 그렇죠, 네,
중국어도 아니고 어, 일어도 뭐 우리보다 훨씬 시장이 크고.
네,
아, 그래서 이 한글 인식에 관한 게 이제 국내 업체들이 많이 하는 건데요. 또 이제 반면에 그 원천 기술은 워낙 이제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나 뭐 이런 데서 어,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에, 이 그리고 이게 이거를 독립적으로 해서 돈을 버는 회사면 너도 나도 들어가서 스마트 스피커를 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사실은 아마존이 밑지고 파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그, 그거 거저줘도 나중에 아마존에서 물건을 많이 사니까, 그러니까 독립된 회사들이 생존하기 어렵죠.
예, 음,
예, 그러니까 어, 그 구글도 그렇게 하면 구글에서 파는 앱도 많이 팔 수 있고 게임도 많이 팔 수 있고 이러니까 이제 적극적으로 미는데, 예, 우리는 그 플랫폼에서 파는 게 맞는, 그리고 유통회사들이 글로벌하게 채널 안 가지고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국내 시장만 보고 한글만 하는 거 가지고 시장이 작으니까, 아, 그런 면에서 이제 양면성이 있죠.
네네네, 그렇죠.
어, 그래서, 어, 예, 예.
참 쉽지 않은 싸움이네요. <laughs>
그런데 이제 국내 시장은 한글을 인식률을 확 높이면 그,
근데 세상에서 영어보다 더 어려운 게 한글이라는데요. 인식, 인식률이 이- 영어는 그래도 표준적이잖아요. 근데 한국어는 사투리가 <laughs> 많아, 많아서.
아니, 그럼 영어도 뭐 영국 발음, 저기 호주 발음, 미국 발음 다 달라서 그 삼성이 빅스비 첫 번 내놨을 때요.
예. 예.
지금도 본격적으로 잘 활용은 안 되지만 그 한동안 호주 거를 못 내놨어요.
어.
호주 발음을 인식을 잘 못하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제 훈련시킨 거예요.
아.
그래서 그 호주 발음이 또 저기 영국 발음하고도 이제 많이 오랫동안 떨어져 있으니까 그 다르거든요.
아. 예.
그 프랑스 사람들이 퀘벡 프렌치 그 불어를 되게 네, 아, 조롱 비슷하게 얘기를 해요.
예.
그게 뭐냐면 언어가 떨어져 있으면 그새 프랑스는 많이 바뀌었는데 이 퀘벡은 이제 작은 지역이니까 그 퀘벡주는 그 옛날 고어를 쓰는 거예요.
아. 예. 예. 아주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언어가 벌어지거든요.
음. 네네.
예, 그래서 어 뭐 영어도 이 미국 사람이 하는 영어하고 영국 사람은 관두고 제삼 세계 많잖아요.
예.
필리핀 사람도 영어 쓰고 아프리카 사람들도 많이 남아공에서 쓰고 그다음에 미국 사람 저기 인도 사람 영어도 그렇고 인도 파키스탄 이런 데는 발음이 워낙 다르잖아요.
<laughs> 그 필리핀 영어를 배우려면 필리핀 가지 말라던데. <laughs> 네.
그래서 그 뭐 언어는 어, 어디나 그 근데 이제 전에보다 쉬운 게 그 딥러닝, 머신러닝에 의해서 어 그런 것들을 어떤 룰을 가지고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이 하는 걸 가지고 학습을 하면 많이 쓰면 성능이 올라가니까 아 그런 면에서는 옛날보다 전, 진전 속도가 빠른 거죠.
예. 예. 네. 예.
예.
하, 근데 그 예전에 교수님 강의하셨던 강의 중에 그 자율주행차가 아직 우리가 진짜 에이아이를 하려면은 어마어마한 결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직도 구글은 요만큼 뭐 이렇게 보여주던.
예. 예. 예, 일 뭐 쉽게 얘기하면 일조 마일 이상을 테스팅을 해야 되는데 예, 실제 뭐 많이 된 게 일억 킬로미터 그래서 천분의 일도 안 했다 이런 얘기를 하죠.
예. <laughs> 그러니까 예.
예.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더라고요.
<laughs> 예.
예, 그러면 교수님 오늘 뭐 인공지능 얘기를 오늘 여기까지 나누고 사실 우리는 좀 더 계속 이제 발전하는데 관심을 둬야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예. 뭐 우리 삶을 훨씬 편안하고 어, 윤택하게 하는 기술이기 때문에 자꾸 대외 경쟁력만 생각할 필요는 없고요.
사람들이 에이아이 때문에 일자리가 사라진다고 생각해요?
예, 그 이제 너무 단순한 얘기죠. <laughs> 예.
예, 제가 잠깐 여기 딱 하나가 빠졌는데요. 독일 스마, 스피드 팩토리, 그러니까 그 저기 나이키였던가요?
예, 저 아디다스. 예.
네, 아, 예. 그래서 십 년 새에 육십일만 개 일자리가 사라졌는데, 근데 데이터 분석가 등 해서 구십육만 개가 새로 생겼다고.
그럼요. 예, 이거 사실은 이 스피드 팩토리가 좋은 예죠. 그 신발은 선진국에서 개도국으로 다 나갔던 산업이잖아요. 예, 그런데 독일로 다시 아디다스가 들어온 게 스피드 팩토리인데 그건 어떻게 한 거냐면 사람 발이 다 표준적이지 않잖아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게 맞춤형 신발을 하면 그 쓰리디 프린터하고 로봇하고 뭐 인공지능이 결합이 돼서 주문형을 해주는 거거든요.
아, 예, 예, 예,
주문형을 하면, 주문 생산을 하면 그걸 바로 배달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낱개로 그걸 중국이나 뭐 베트남에서 생산하면 낱개를 어떻게 비행기로 해서, 그래서 고객 가까이로 가야 되잖아요.
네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다 사양산업이라고 했던 거가 이 이렇게 첨단 기술하고 결합이 되면 내수 산업으로 돌아오는 거죠.
아, 이제 다시 돌아오. 예,
그게 그 뭐 어마어마한 일자리를 만들지 않았지만 좋은 일자리를 만든 거죠. 비싼 일자리를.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어 이게 일자리를 없앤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전에 나갔던 게 다시 들어오잖아요.
음, 예,
그래서 일자리 만드는 경우도 무지무지 많고요. 전 세계에 지금 스마트폰 앱을 만들어서 벌어먹고 사는 앱 개발자만 해도 한 이천백만 정도 된다 그러니 이천백만 개 일자리면요, 우리나라 전체 일자리 숫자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많이 생긴 겁니다.
아, 그렇죠.
예,
하여튼 늘 인공지능은 부정적인 이미지보다는 이런 새로운 긍정적이고 또 미래의 기술 발전을 위해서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교수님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